이 제품은 팔아도 될까요? 안 될까요? 제가 만약 마케팅을 한다면 할 것 같습니다. 충분히 1위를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안녕하세요, 셀링하니입니다. 온라인 쇼핑몰을 시작하시는 분들이 가장 궁금해 하실 것은 과연 어떤 제품을 팔아야 될까? 그리고 그 제품을 판다면 얼마나 판매가 될까? 그리고 과연 이 제품이 네이버 1위가 될 수 있을까가 궁금하지 않으신가요? 오늘은 그 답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시작하기에 앞서 제 소개를 짧게 먼저 하자면, 현재 저는 월 매출 10억의 쇼핑몰을 운영 중입니다. 20년 동안 해외 소싱, 구매 대행을 거쳐 현재 제 브랜드몰을 운영 중에 있습니다. 네이버 판매자 등급은 프리미엄 셀러이고요. 매월 5만 개가 넘는 제품을 출고하고 있으며 대형 키워드로 네이버 1위를 만든 제품이 현재 20개가 넘습니다. 그리고 지금까지 20년 동안 출시한 제품의 수는 수백, 수천 개가 훨씬 넘습니다. 그러니 한번 믿고 네이버 1위 제품을 어떻게 만들 수 있는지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은 제가 최근에 아이쇼핑을 했던 제품 중 아무거나 한 가지를 가져와 봤습니다. 바로 이 제품, 차량용 햇빛 가리개입니다. 요즘 이 제품의 광고 영상을 보신 적이 있을 겁니다. 과연 이런 제품은 소싱해서 팔아도 될까요? 안 될까요? 만약 한다면 어떻게 판매하면 팔릴 수가 있을까요? 한국 시장 조사와 중국 시장 조사와 함께 판매 포인트를 짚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한국 시장을 한번 볼까요? 간단히 보면 판매는 엄청 많이 되어 있고요. 가격은 6,800원에서 8,900원 정도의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셀링하니란 프로그램을 통해서 조금 더 자세히 보면 첫 번째로 눈에 띄는 것은 계절성 상품으로 4월부터 여름에 많이 판매되고 있고요. 검색량은 2만 건이 넘을 만큼 많이 검색이 되고 있습니다. 조금 특이한 것은 연관 키워드를 보면 차량용, 자동차, 운전석, 그냥 차 등등 키워드가 정말 다양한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럼 중국에서 많이들 소싱하시는 1688 사이트를 한번 보면 조금 전에 한국에서 봤던 제품이 우선 바로 보이는데요. 금액은 19위엔, 그렇다면 19 곱하기 230을 하면 한국 입고가는 관부가세와 물류비를 더해서 약 4,300원 정도가 예상이 됩니다. 가격이 우선 완전히 무너진 상황은 아닌 것 같습니다. 간단하게 데이터 세 가지만 보고 이 제품은 팔아도 될까요? 안 될까요? 우선 사실 조금 더 많은 정보를 파악한 후에 답변을 드리면 좋겠지만 그동안 수천 개를 런칭하면서 수십만 개의 상품을 검토해본 경험을 토대로 결과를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째, 이 제품은 계절성 상품입니다. 그래서 지금은 늦었습니다. 6월에 준비해서 성수기인 7월에 판매해도 되겠지만 이런 제품은 갈수록 가격이 분명 떨어질 것입니다. 그래서 7월엔 가격이 더 안 좋아질 겁니다. 그렇다면 이런 제품은 언제 준비해서 판매를 해야 될까요? 저라면 시장이 완전히 죽어버린 시기에 준비해서 판매를 시작할 것 같습니다. 11월, 12월에 준비해서 판매량이 거의 없을 1, 2월에 한 개, 두 개만 팔아도 순위가 오를 수 있는 그 순간에 저는 판매를 시작할 것 같습니다. 3월, 5월에 최대한 판매를 하고 7월부터는 재고 소진을 위한 마케팅을 진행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포인트, 과연 이 제품을 성공하고 싶다면 어떻게 마케팅을 해야 될까요? 제가 만약 마케팅을 한다면 1+1을 할 것 같습니다. 8,900원에 1+1 어떠신가요? 클릭하고 싶지 않으신가요? 그럼 진짜로 1+1을 해도 될까요? 안 되겠죠. 절대로 수익이 남을 수 없겠죠. 그럼 이럴 때는 작지만 꼭 필요한 제품을 하나 끼워주는 것입니다. 바로 이 제품이죠. 많이들 보셨을 텐데요. 우선 이 제품의 중국 가격을 보면 한 개에 500원에서 600원 정도밖에 안 합니다. 차량용 햇빛 가리개를 산다면 사실 정말로 꼭 필요한 제품이지만 500원짜리를 택배비를 내고 사기에는 애매한 제품일 테니 아마도 이 제품을 준다면 고객분들이 좋아하실 겁니다. 즉, 정리를 하자면 남들은 한 개를 10,000원이 안 되는 금액에 판매하고 있는데 우리는 1+1이라는 마케팅을 이용해서 클릭률을 이끌어내고 소비자들에게 꼭 필요한 제품을 제공하면서 구매 전환을 이끌어내는 전략을 통해 이 시장을 진입한다면 충분히 차량용 햇빛 가리개 1위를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 제품은 키워드가 정말 다양합니다. 그래서 저는 오히려 이런 제품은 메인 키워드를 한 달에 6,740번 밖에 검색을 안 하는 중형 키워드인 운전석 햇빛 가리개라는 키워드를 한번 노려서 판매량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그리고 자연스럽게 차량 햇빛 가리개, 차량용 햇빛 가리개, 자동차 햇빛 가리개 상위에 노출되는 것을 노려본다면 충분히 대형 키워드에서도 높은 순위를 차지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어떠신가요? 일부러 아주 간단하면서도 이해가 쉬운 제품을 먼저 준비해 봤습니다. 앞으로는 조금 더 다양한 제품을 조금 더 길고 자세하게 설명드려 나갈 텐데요. 저와 함께 네이버 1위 제품은 어떻게 만들 수 있는지를 함께 공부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미리 구독을 해 두신다면 조금 더 빠르게 영상을 확인하실 수가 있으실 겁니다. 감사합니다.